와, 생각보다 이걸 안 하시더라고요. 굉장히 쉽고 좋은 대화예요. 이런 대화는 반드시 있어야 돼. 당연히 이거랑 이거랑 같이 배합해서 이야기를 하겠지? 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와, 생각보다 이걸 안 하시더라고요. 제 친구가 최근에 약간 썸남이 생겨가지고 대화를 하는데 잘 안 풀리더라고요. 그래서 물어봤어요. 어떻게 했는지. 근데 제 친구도 이거를 섞지를 못하고 특정한 하나만 막 하고 있더라고요. 포인트는 뭐냐면요. 포인트는 그냥 친구들이랑 하는 대화, 뭐 일상적인 대화 있죠. 이거랑 남녀 사이에 나누는 그런 좀 달달한 대화 있죠. 이 두 가지가 반드시 적당히 섞여야 돼요. 빵을 만들 때 밀가루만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. 물도 적당히 들어가야 적당히 배합이 되면서 반죽이 돼요. 그래야 빵이 되잖아. 왜냐면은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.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대화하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. 일상적인 대화, 뭐 친구처럼. 좋긴 한데 이것만 계속 계속 하게 되면은 그냥 친구지. 아는 얼굴, 몇 번 본 사람. 반대로 남녀 사이에 나눌 수 있는 뭔가 그런 달달한 대화? 이것만 또 계속 한다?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. 물론 호감이 있다면 어떻게 대화 다 좋겠지만 일단 그 일상적인 대화를 좀 보자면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. 오늘 비 온다고 했어요? 어, 네, 왜요? 몰랐어요? 아, 저 세차했는데 비가 오네요. 망했다. 뭐 이런 대화? 좋죠? 편하게 대화되고 말이 끊임없이 이어지기에 굉장히 쉽고 좋은 대화예요. 이런 대화는 반드시 있어야 돼. 그래야 대화가 쭉쭉쭉쭉 이어져요. 문제는 설렘이 없다는 거야. 저 라이브 때 보면은 몇 번 밥도 먹고 계속 보고 있는데 우리 관계가 발전이 안 되는 것 같아. 이런 경우가 대부분은 이런 일상적인 대화만 한다. 그리고 이런 분들 보면은 상대에 대한 배려가 굉장히 많아서 어, 이런 말 하면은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? 그래서 계속 무난한 대화만 하는 거야. 자유자재로 좀 조율을 할 수 있어야 돼. 남녀가 나누는 대화들이 조금은 들어가 줘야 돼요. 연애 스타일 어떻게 돼요? 평일에 같이 뭐 퇴근하고 한번 저녁도 같이 먹고 이야기하고 뭐 그런 거 좋아해요. 저는 회사가 칼퇴라서 가능합니다. 퇴근하고 같이 술 한잔도 가능해요. 뭐 이런 것들? 이건 누가 봐도 호감 표현이잖아? 아니면 연애 스타일을 물어본다거나 뭐 연애하면 하고 싶은 게 뭐가 있어요? 어디 가고 싶어요? 이런 걸 물어본다든지 내가 상대에게 호감이 있다는 거를 조금씩 표현을 해주는 거죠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또 주구장창 막 이런 대화만 하면 안 되지. 와, 오늘 진짜 예쁘시네요. 사귀면은 여행은 어디 가고 싶어요? 저랑 가면 되겠다. 밥 잘 먹네요. 저 밥 잘 먹는 여자가 이상형인데. 달달함을 넘어서 아주 그냥 장아찌 담그는 거예요. <laughs> 그냥 뭐 간장, 설탕 같은 멘트를 둘이 붓고 절여버리는 거야. 장아찌 담그듯이. 근데 그러면 서로 물론 호감이면 다행이지만 그게 아니면 한쪽은 부담을 느끼고 확 멀어져요. 그거 알아요? 그거? 쌀, 보리 게임 알아요? 손을 이렇게 하고 상대방이 이렇게 보리, 보리, 쌀 이렇게 하는 게임인데, 보리라고 할 때는 잡으면 안 되고 쌀이라고 할 때 잡을 수 있어요. 그 게임처럼 하시면 돼요. 가장 좋을 때가 뭘까요? 그 게임 할 때 계속 막 보리, 보리, 보리 이러면 잡을 수도 없고 재미도 없잖아. 그렇다고 계속 막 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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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쌀 이러면 계속 그거 잡고 그럼 재미가 없거든. 그러니까 적당히 이렇게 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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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쌀 친구처럼 대화를 하다가 이성으로 훅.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. 저는 대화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. 저는 어떻게 말 잘할 수 있을까요? 이런 걸 고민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. 물론 내가 어떤 상대를 만나서 대화하고 카톡하고 그 과정에서 그 호감들이 이렇게 떨어졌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사실 생각보다 오히려 이런 이유가 훨씬 더 많아요. 호감이 없어서. 그녀에게 필요한 건 달라진 내가 아니라 그냥 다른 남자일 수가 있다. 나에게 왔다가 떠나간 게 아니고 처음부터 아예 오지도 않았던 거일 수도 있다. 라는 거지. 그러니까 잘 되지 않았을 때 무조건 내가 뭘 더 고쳐야 하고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. 그냥 안 맞았을 수도 있다는 거. 수박이랑 감 같은 사이? 수박은 여름에 나오고 감은 가을에 나오잖아요. <laughs> 서로 그때가 제철이잖아. 다른 시기에 나오잖아요. 너는 여름에 맞는 사람이고 나는 가을에 맞는 사람. 아, 비닐하우스. <laughs> 처음부터 아닌 거다. 겨울에 수박 키울 생각하지 마. <laughs> 사귄 지 얼마 안 됐는데 좋게 헤어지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. 이 세상에 좋게 헤어지는 방법은 없어요. 헤어지면 다 나쁜 놈, 나쁜 년이 되는 겁니다.